제가 벤츠가 싫어진 진짜 이유 다섯 가지. 성공의 상징. 이제는 안녕. 저는 한때 삼각별을 탄다는 자부심으로 살았던 벤츠 오너였습니다. 은퇴 후 젊어서 못한 호사를 누려보자며 큰맘 먹고 벤츠를 샀죠. 처음 차를 인도받던 날의 그 설렘, 아마 이 기분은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 벤츠와 이별했습니다. 성공의 상징이라 불리던 벤츠가 왜 저에게는 실망의 상징이 되었는지 제 솔직한 경험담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혹시 벤츠를 살까 말까 고민하던 분들의 생각이 바뀔지도 모릅니다. 제가 벤츠를 타고 처음 느낀 실망감은 실내 마감 때문이었습니다. 화려한 ambient light에 홀려 계약했지만 막상 차를 받아보니 여기저기 삐걱거리는 플라스틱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노면이 조금만 안 좋아도 대시보드에서 잡소리가 나고 문을 닫을 때도 예전처럼 묵직한 느낌이 없더군요. 이게 과연 일억 수천만 원짜리 명차가 맞나 싶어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서비스 센터에 가져가니 정상이다라는 말만 들었습니다. 제 귀가 예민한 건가 싶었지만 주변 다른 벤츠 오너들도 똑같은 불만을 토로하더군요. 벤츠는 원래 튼튼하다는 믿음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붕어빵 디자인이었습니다. 저는 S클래스를 탔습니다. 한때는 도로 위를 지배하는 압도적인 존재감에 어깨가 으쓱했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길거리의 C클래스, E클래스와 제 차의 모습이 너무나도 흡사해 보이는 겁니다. 분명 비싼 돈을 주고 샀는데 그 특별함이 점점 사라지는 기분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 벤츠의 디자인 정체성이 희미해지면서 저만의 자부심도 함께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세 번째는 전기차 이큐 시리즈의 충격 때문입니다. 벤츠가 야심차게 내놓은 전기차인데 디자인부터가 저희 상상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벤츠 특유의 카리스마는 어디 가고 밋밋한 달걀 모양의 차가 나온 것을 보고는 실망을 금할 수 없었죠. 게다가 얼마 전 불거진 전기차 화재 이슈는 벤츠라는 브랜드 자체에 대한 신뢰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벤츠라면 다르겠지 했던 기대가 여지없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무분별한 할인 정책이었습니다. 제가 차를 살 때만 해도 벤츠는 할인이 없다고 다들 그랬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 수천만 원씩 할인을 해주는 파격적인 프로모션이 쏟아져 나오더군요. 제 값 주고 산 저는 뭐가 되는 건가 싶어 허탈했습니다. 중고차 가격은 폭락하고 어렵게 산 제 차가 갑자기 할인 상품처럼 느껴지는 그 기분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배신감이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벤츠가 아무나 가질 수 없는 차가 아니게 된 것이죠. 다섯 번째는 이름값 못하는 서비스 때문이었습니다. 차에 문제가 생겨 서비스 센터를 찾을 때마다 느낀 것은 그들이 더 이상 고객을 명차의 주인공으로 대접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수개월씩 밀린 예약 대기, 원인을 알 수 없다는 고질적인 소프트웨어 오류, 그리고 결정적으로 고객님의 과실이라거나 원래 그렇다는 식의 무책임한 답변들이 저를 지치게 했습니다. 벤츠를 타는 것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그에 걸맞은 대우를 기대하는 것인데, 이제 벤츠의 서비스 센터는 그저 차를 고치는 공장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이제 저에게 벤츠는 더 이상 성공의 척도가 아닙니다. 화려한 껍데기보다는 기본에 충실한 차, 브랜드의 이름값보다는 오너의 신뢰를 소중히 여기는 차가 진짜 명차라는 것을 이번 경험을 통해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혹시 지금 삼각별의 환상에 빠져 계신 분이 있다면 부디 저의 이 솔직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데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